안녕하세요. 상승 코인만 담아내는 코인연맹 협회장입니다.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각 일월 십이일 금요일이고요. 오후 한 시가 지나고 있습니다. 이번 주 한 주는 잘들 보내셨을까요? 한 주의 마무리인 금요일이죠. 오늘도 알찬 내용 많이 담아드렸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필히해주시길 바랄게요. 네, 영상 계신 날짜 잘 보세요. 일월 십일 엊그제 추천해드린 스테픈이죠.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확하게 채널 하단에서 반등이 나오기 직전에 타점을 잡아드렸고요. 정확하게 십사 퍼센트 이상 수익 확보했어요. 이렇게나 돈 벌기 바쁜 시장이니까 빠르게 수익률부터 공개하도록 할게요. 위쪽부터 세이, 이더리움 클래식, 리플, 비트코인 골드, 스레스홀드, 아비트럼, 스토리지, 아발란치, 도지코인, 셀로까지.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당연히 이 정도 수익률 유지해야 되겠죠. 현재 정보방에 계신 모든 분들께서 꾸준하게 수익 함께 이어나가고 있고요. 두 눈으로 직접 잘 보세요. 실제 참여자분들의 생생한 반응을요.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협회장 정보방에서는 매일매일 급등 지정 코인들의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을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면서 함께 수익 이어나가고 있어요. 말씀드리죠. 삼백육십오 일 백 퍼센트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으니까 지금 당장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빠르게 입장하셔서 실제로 이런 수익이 발생이 되는지 가볍게 관망이라도 해보시길 바랄게요. 더불어 올해 어떤 이벤트 있죠? 반감기라고 하는 역대급 이벤트 빠르게 준비하셔야 되잖아요. 장담컨대 이번 시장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 있는 유일한 기회 시장이에요. 이번 주는 시장이 굉장히 크게 상승했기 때문에 가격이 꼭대기에 있어서 잡기 애매한 코인들이 굉장히 많아요. 협회장 정보방에서 함께 저점에 매집을 해둔 게 아닌 이상 근거 없이 섣불리 움직이면 굉장히 위험하겠죠. 자, 그럼 우리는 지금 같은 시장에서 어떤 코인을 공략을 해야 수익을 볼 수 있을지 빠르게 공개할게요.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코인 메탈 가지고 왔고요. 오늘도 시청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필히 하셔서 내용 끝까지 잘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단언컨대 지금 당장 메탈만큼 단기 상승 가능성이 높은 코인 없는 시장이에요. 영상에서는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집중해서 따라오시고요. 정확한 매도 타점 같은 경우에는 저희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챙겨가시면 됩니다. 우선 일봉 차트고요. 먼저 지난 흐름을 간단하게 살펴보시게 되면 잘 보세요. 대추세는 상승장이지만 중간중간 엄청난 낙폭과 피리침이 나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만큼 변동성이 굉장히 컸던 코인이면서 단기 급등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기회 또한 굉장히 많았던 코인인 거죠. 원래 이렇게 난이도가 높을수록 보상도 커지는 법이죠. 메탈 코인이 딱 그래요. 그리고 지금에 이르러서는 제가 지금 미리 그어드린 이 두 개의 추세선 잘 보이시나요? 저를 따라서 꾸준하게 돈 벌고 계신 분들이라면 당연히 한눈에 알아채셔야겠죠. 어떤 패턴이죠? 바로 하락 쐐기형 패턴입니다. 하락 쐐기형 패턴. 제가 누누이 강조드리고 말씀드렸고 아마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잘 알고 계실 패턴일 거예요. 하락 쐐기형이죠. 보통 상승을 쭉 이어가다가 저항을 맞고 반대로 하락세가 이어지는 도중에 형성되는 패턴인데요. 삼각 수렴 중에서 신뢰도는 굉장히 높은 편이고요. 동시에 이 수렴 돌파에 대한 상승 기대치도 굉장히 높아요. 또한 얼마나 상승할지 미리 파악을 할 수도 있는데요. 쐐기형 패턴 첫 부분, 이 부분이죠. 잘 보세요. 이 간격 이상으로 상승을 한다라고 하는 고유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지금 제가 우측 상단에 예시 사진 하나 보여드리는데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쐐기형 패턴의 첫 부분 간격 나와 있죠. 근데 이 부분 이상으로 상승을 한다라는 게 쐐기형 패턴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돼요. 집중하세요. 그래서 메탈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첫 부분 있죠. 이 부분 대략적으로 지금 삼십이 퍼센트 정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만큼의 상승량이 상단 추세선 돌파 시에 그 이상으로 나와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인 목표치로는 제가 지금 표시해드린 이 이천구백 원 선 있죠. 이 부분까지는 단기적인 수익을 노려볼 수 있게 되고요. 자, 그리고 다음 주요 매물대인 이 사천삼백 원까지 유의미한 저항 없이 반감기 동안 강한 상승세를 보여줄 거예요. 결론적으로 지금 메탈코인은 이 하락 세기 수렴 돌파를 바로 앞둔 시점이고요. 그 어떤 코인보다도 우선적으로 매수에 나서야 하는 유일한 매수 타점이 되는 거예요. 그 댓글을 확인하다 보면 제가 이전에 녹화해뒀던 영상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이미 저희 정보방에 계신 분들은 익절을 하고 나온 종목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아직 대응을 못하고 계신 분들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저희 정보방 편하게 입장을 하셔서 대응법까지도 편하게 받아가 보시길 바랄게요. 협회장 정보방에서는 확실한 근거를 가진 코인들만 신중하게 타점을 잡아드린 결과 지금 보시는 수익률을 단 하루도 놓치지 않고 함께 이어나가고 있어요. 삼백육십오 일 정보방 백 퍼센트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으니까 절대 오해하시면 안 되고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 가능하시니까 여러분들도 제가 직접 잡아드리는 상승 코인들이 실제로 도움이 되는지 딱 일주일만이라도 지켜보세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영상보다 정보방이 훨씬 빠른 실시간으로 타점을 공유해드리기 때문에 아쉽게 놓치는 일 또한 절대 없어요. 그러니까 영상만 보고 위험하게 개인 투자하지 마시고요. 정보방에 편하게 들어오셔서 안전한 투자 이어가시길 바랄게요. 주말 잘 보내시고요. 오늘의 종목 메탈 꼭 챙기시길 바랄게요. 지금까지 코인은 협회장 코인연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